엄마가 결제를 완료했대요. 이제 드디어 여기서 나갈 수 있다. 나가면 이제 상쾌한 공기를 하진 않고요. 일단 지금 솔직히 여기가 시원하고 넓거든요. 일단 엄마가 계산하기를 기다리고. 자, 이제 계산 끝나고 나왔어요. 시원하다. 이제 다시 차를 타겠습니다. 이제 집에 간대요, 여러분. 차는 짱. 으아. 이제 차 끝나고 만나요. 차 내리면 다시 6초 만에. 여러분, 제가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끝내봐. 급하게. 여러분, 하뚜가 하뚜한다. 당신을 하뚜예요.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